탄자니아 실링이 동아프리카에서 가장 강한 통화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해 들어 금 가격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아프리카 칠 위 금 생산국인 탄자니아는 막대한 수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금 수출만으로도 연간 사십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며 외화 유입을 크게 늘렸죠. 여기에 중앙은행의 전략도 한몫했습니다. 모든 국내 거래를 미 달러가 아닌 실링으로 하도록 법을 개정하고 수출 기업에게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중앙은행에 납부하도록 요구해 외환 보유고를 꾸준히 늘려왔습니다. 또한 타일, 유리, 가구 등의 국내 산업이 성장하면서 수입 의존도를 줄였고 잔지바르와 아루샤를 중심으로 관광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외화 유입이 크게 늘었습니다. 아울러 농업 부문에서도 옥수수, 콩, 쌀, 땅콩 같은 주요 작물 수출이 꾸준히 증가하며 무역 수지를 개선했습니다. 금리를 올려 인플레이션을 잡고 이후 점진적으로 내리며 경제를 안정시킨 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며 탄자니아 실링은 달러 대비 단 육 퍼센트만 하락하며 케냐, 우간다보다 훨씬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강력한 자원 수익, 신중한 정책, 수입 절감 전략. 이것이 바로 탄자니아 실링을 아프리카에서 가장 강한 통화로 만든 비결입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탄자니아 삶 속에 큰 힘이 됩니다.